힘내봐요. <clears throat>
가자마자 건슬이 암수. 으, 넘어졌다.
맞을 거야, 난.
어, 나 왜 사이드에 있었는데 내가 잡혀간 거지?
나,
가운데 조심. 이때 건슬이 형이 암수 하나만.
어, 암수, 오케이. 던져놨어. 어, 나 이거 십, 아, 네, 네.
다음 거 제가 이음. 했어요? 바로 할게요.
나 이거 스페이스.
뒤에.
이거 기공이 암수할게요.
뭐예요?
오늘 나로크를 많이 하네.
응.
먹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편하다.
아니, 그 친구 워로드한테 마음에 안 드는 거 있나 보네. <laughs> 워로드.
자, 암수 할게요.
넵.
끝.
찐, 찐, 찐.
기공 마지막 암수 짭 끝나고 하나 넣을게. 일단 댐감을 넣어놔.
난 벽 생각. 짭총.
어, 지진 한번. 나이스.
지진.
하필 걸려버리네?
오케이, 정하고. 나와요? 이거 호크아이 형이 하나만 해주세요.
나로
왜요?
오, 오늘 많이 하네.
왜 이렇게 많이 하지? 나이스긴 한데?
잘해주시니까 너무 편하다 진짜. 위로.
될 거예요.
아, 왜? 아, 딜해야겠다.
아이, 모르겠다. 열두 시 가야 세상.
<laughs> 나이스.
호크 형이 하나 더.
딱 붙어요.
모두 개뜬
자동이고.
셋.
이거 나오면은 그 혹, 그 홀라 형이 하나만 이어줘요. 나가고.
흰 거 내 거.
나오면 호크 형이 마지막 거 하나 해주세요.
네.
어. 지금 홀라 형이 암수 하나만. 앞에 조심. 오, 피를 몇 줄까지 까는 거야?
좋은데요?
뭐야, 다들 자면서 뭐 로아에
이거 나오면 홀라 형이 마지막 암수 하나 넣어주세요.
뭐 얼마인지 맞아봐야겠다. 이거. 어, 좀 아프다, 이? 사십만?
좀 많이 아파.
이거 끝나면 아르카나가 이어줘요.
지금
가만히.
다 들어감.
나올 수 있다.
카운터 생각.
인파했어요.
카운터.
위로.
쉴드 해주시고.
인면 암수 있냐?
음, 리얼.
가운데 안전.
계단 내가 해요.
한 번만 한 번 더 해볼게요.
어. 이거 제가 들어갈게요. 이거 스킬.
네.
네.
임파형 암수 하나만 하.
아, 네.
까비. 원격이 들어가 버렸네. <laughs>
들어갔어요.
카운터 생각. 오, 쉣!
어?
와, 씨.
살아나지 마요. 살아나지 마. 살아나지
죄송.
그냥 그냥 들어.
말고.
음.
어차피 백오십 줄이야.
제가 할게요.
뽕님 공장 주세요.
예, 해드릴, 아, 공략해드릴게요.
아, 아직 안 돼.
아, 염동력이다.
구름 살아나지 마요.
안 살아나면 돼, 안 살아나면 돼.
귀여워?
어씨.
그런 버그야?
누가 있어요?
어, 살아나지 마요. <laughs>
그 정상적으로 갔는데 밑에 염동력 빨리
제가 할게요, 이거.
음.
생겨서 걸리는 버그 있더라고요.
너 세 명?
일 파트 먼저 해주세요.
이거 내려가서 그 카단 쓰면 삼십 줄 남거든요.
네.
그것만 밀면 돼요.
오케이.
다들 그 격돌 조심하세요. 격돌 잡는 것 때문에 죽지 마시고.
또 인파가 잡아.
주변이 죽음의 기운으로 가득해.
나이스.
나이스. 뒤로.
여기서 백 줄 이하로 밀면 제일 좋아요.
조심.
오케이, 이 정도 괜찮다.
이거 혁카 치고 카단 쓰고 조금만 밀면 바로 가요 이거.
네.
오케이. 그러면 이거 도화관님이 그 협카 치고 암수 하나만 해주세요.
어글자 보고 영민이나 제가 던질게요.
오케이, 오케이.
죽음을 결코 피할 수 없으리라.
넓으니까 넓게 서요.
카제로스의 기운이 집중하게.
몰랐어.
나이스.
우린 너를 도울 것이다.
삼십오?
그 어떤
또 삐져가지고.
백줄, 백줄 아니었네.
이럴게요.
조금만 더 밀면 되겠다.
나오면 바로.
두 번.
오케이, good.
났어. 수학 땡길게요.
오케이, 저 안전하게 초각으로 쓸게요.
어, 이제 당연한 거니까.
아, 안, 안, 안 들어갔어. 안, 안 들어갔어.
나이스.
오케이, good.
네.
네, 뭐?
일어나라.
와.
공장 다시 드릴까요, 어머니? 아니면 제가 쓸까요?
아, 딜에 집중하시게 지금 제일 세시니까 저한테 주세요.
저 멀리 옅은 빛이 보이는군요.
음.
자,
자, 배템들 한 번들 다들 체크하시고.
시죠?
시정 드시죠?
네.
우리 딜은 충분하니까.
음식 리, 음식 리필하세요.
네.
지금 제일 충분하니까 부동을 빼고 급타를 끼고 호랑이를 끼자. 잠시만요.
계신 분 밖으로.
삼백 줄 기믹이 중요하다.
이거는 정신 없어가지고 아마 암수콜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알아서 그냥 각자 조금씩 넣어주세요.
음.
갑시다.
갑시다.
일단 조언은 제가 던질 거고 비어있으면 천천히 그냥 일 파티.
네.
편하게 계시고 네 명 안 뭉쳐도 돼요.
어글 저쪽. 아이고, 맞았다.
아, 잘못 걸렸다. 아래쪽 감금이.
보여드릴게요. 어. 끝까지 스타 안 아껴놨다가 무조건 씹는 방향으로 하시고.
되게
떠지, 두더지.
예, 이쪽으로 보이네. 나이, 나이스. 저가 선 사라지면
했, 했어.
너무 그래요.
나이스. 이건 서포 믿고
오케이, 각성 돌려야지.
맞아도 돼. 이거 피하면서 무력.
힘내.
정면 조심. 어글자.
마지막 헤드업을.
아,
나이스.
나이스.
으, 으, 나였네. 으.
괜찮아.
암, 암수
안박,
나가요 이거.
이어놨어요.
안박. 돌진 조심해요.
집중. 아무도 안 맞았으면 좋아.
잡혔어요? 아, 뭐야. 어, 나이스.
안 맞아.
좋아요.
저는 안 맞았습니다.
페카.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그러라.
타카죠, 조카, 조카.
서포트 위주.
일할게요, 그냥.
다음 아홉 시.
카운터 없어요.
나이스.
오케이, good.
만천.
나이스.
죽여버려.
암수 끝나면 호흡해미 하나만 해줘요.
네. 나가요 이거.
안박.
나가야 돼요.
잡혔어.
어, 안
어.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잡혔다.
아니야.
어,
아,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워로드 사기.
어, 워러드는 안 잡히는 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라우 붙어요.
라우리에 라우리에.
서포 믿고 딜해 그냥.
렐라 넣어.
나이스. 어, 우리 파티 안 돼.
녹화 건무.
업무.
가.
카운터.
가.
아!
나이스.
로데.
그거 뭐예요?
모여있어요 그냥.
아, 암수 끝났다.
버텨. 저가 하시고
오백 들고.
검사할게요.
오백임.
오케이. 어,
패턴 볼게요.
빠따.
넵.
빠따요?
아파요, 이거.
자, 일단 써놨어 우리 팀. 여기 한번 풀어주시고.
오케이.
건슬부터 풀게. 건슬부터 풀게요. 하수가 적어.
라 이거 피자 와플 와플.
샵중, 샵중.
그 다음 다 라우.
라우.
라우리에. 올려치기 백이.
나이스.
나이스.
이따까지.
한번 써야 돼. 아, 기다려.
암,
이제 찼어요. 오케이.
암수였어요.
오케이.
이거 그거다.
앵그리.
레버드.
천천히 하세요. 염동력 이거 천천히 보고 해도 돼.
참여 시정 쓰세요, 이거?
아, 나 이거 죽었다.
시정 써, 시정. 저가
아니요, 저,
저거까지 해요?
안 죽었잖아.
오, 살았다.
예, 괜찮아, 괜찮아.
암수 이을게요.
와플.
와플 그냥 딜하세요.
멜 한 번 더 넣었어.
삼백육십 도.
버티고 어글자.
승현?
딜 프리 딜.
누가 가만 놨어?
제가 암수할게요. 마지막 거.
오케이. 곧 삼백.
아, 요.
삼백, 삼백.
오케이. 이,
네.
이거 초각 나랑 건슬.
이거 저희 둘만 쓸 거예요. 예. 나머지
네네, 확인, 확인.
알카 건슬.
무력하세요.
나 여기 일각 줄 거예요.
확인.
갑니다. 보고.
너 한번 피하고.
됐어. 무력. 한 시에서
여, 여기서 일각 줄 거예요.
그렇지.
확인, 확인.
아래로. 저가 할 준비하세요.
일각 끝나가요, 이거?
저가.
했어, 일단.
이거 한 번, 첫 번째 끝.
근데 다시 무력.
분명
보라색 아닌 데서 무력.
그 다음에 일곱 시, 일곱 시부터?
음, 금방 돼요, 그냥.
됐어?
저가는 해야 돼요.
저가.
저가?
딜. 나이스.
암수 이어놨어요?
이거 숫자 적은 거.
홀레치기
이거, 이거 찾는 거.
하얀색으로 와요, 하얀색.
하얀색.
당연히. 나이스.
그냥 딜, 프리 딜 해요.
네. 암수 이을게요, 인파가.
좋아요. 이거 라우.
나오리에.
서폿만 믿어.
가만 놨어요.
원래 홀레치기 가운데 가운데.
카운터. 내가 칠게.
네.
네.
봤다.
멜라 해놨어.
안으로 오세요. 써놨어, 우리 파티는.
우리 또 써놨음.
나이스.
풀어줄게, 풀어줄게.
아, 헤드 까먹었.
괜찮아, 괜찮아. 쉴드 너무 잘 주셨어.
가만 놨어요.
안 되면 스페.
아, 나이스. 피드백 너무 좋았다.
좋아요.
카운터.
카운터 쳐야 돼. 됐어. 나이스. 그 다음 봐요, 이거. 막 치면 안 돼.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아, 아래 갔어, 아래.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
녹화, 녹화.
올라, 올라갔어. 쳐야 돼. 치고 뒤로, 뒤로, 뒤로.
쳐야 돼, 쳐야 돼.
뒤로 오세요. 나머지는 뒤로. 나이스. 완벽하겠어.
지금 암수 끝나면 제가 이을게요.
그거 노란색으로, 노란색. 프리 딜.
워로드가 이을게요.
좋아요. 딜하세요.
멜라 넣어.
카운터.
홀레치기. 쳤어? 쳤어 쳤어.
Nice. Nice, nice.
저가. 헤드.
저거?
백.
나이스.
나 일건이 암수 몇 개? 나, 오케이, 이거, 이거, 이어, 이어요.
암수 하나 남음. 네네. 끝나고 이겨. 앵글이 끝나고.
앵그리 천천히.
여차하면 시정.
아, 안 됐다. 감사할게요.
시정 누르면 돼, 시정.
아, 못 눌렀다. 일단 부활할게요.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예.
좋아요.
좋아요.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맞아. 위로 도망가요, 위로.
오케이, 확인.
너무 좁아. 스페 마지막까지 아꼈다가.
인파 어글, 인파 어글. 문호님 걸렸어.
이거 방금, 방금 돼요?
이거 풀어야 돼.
어디? 내가, 내가 풀게. 나이스.
나머지는 집중해서 보스 쪽에서 딜.
야, 전, 전방이야. 전방 줬어, 이거.
오케이, 확인, 확인.
네.
이제 나와요. 빨웬 파오.
확인.
네.
빨웬. 나이스. 내가 걸로 갈게.
나머지는 좀 여섯 시 쪽에서.
제가 위로. 여기 노란색 여기로 와요. 그 다음 제가 어글 위로 뺄게요. 똥.
나이스.
일할게요.
저가 집중, 저가.
저가 지금?
마감수 했어요? 죽여버려.
생맨 무력.
네, 워로드 갈게. 이거 괜찮아.
마지막 헤드 조심.
가운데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열한 시 헤드?
나이스.
나이스.
어.
가면 한 칸만 쓸게요.
네.
네, 잠시 좀만 그, 숨 좀 돌릴게요.
네, 천천히.
아,
갈게요.
이거 시정 엄, 아, 뭐야.
돌릴게요.
데카 엄사 시정 써요?
네네, 확인, 확인.
음.
확인.
할게요.
가봅시다.
암살게요. 또.
패턴 좀 볼게요. 이거 끝나면 쓸.
땡겨놨어, 미리.
파스텔 어글 확인.
걸린 사람?
워로드였던데? 넬라 넣어놨어.
카운터.
홀려치기.
카운터.
카운터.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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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나이스.
깠다.
그 다음에 풀어주고 같은 팀. 나이스.
나갔다 들어오면 돼요.
안으로 들어가요.
지금.
들어가.
이건 저가.
여가. 한 번 더.
한 번 더? 헤드 조심.
헤드, 텔, 헤드 조심, 텔.
헤드 열한 시 봐요? 나이스.
와플.
샵.
그래프.
조심.
가이사.
인파워 걸렸다.
넬라 넣어놨어.
나이스. 이거 감, 공감.
예,
공빡, 공빡.
어.
라운가? 아, 한 명.
기단계 할게, 기단.
좀 아낄게요.
네.
그거, 빈, 아, 카운터 협카.
이거 피하고 협카, 협카, 협카.
하고
협카.
아, 여기.
헤드 봐요.
졌어요. 그 헤드 피해.
헤드 봐요, 헤드.
여기 오지마.
안 죽으면 됐어.
맞아, 맞아.
이제 그거 쓸 거예요. 타임 봐서.
예.
아, 공대장 넘어져서 죄송.
오영적.
천천히 천천히 보고 쓰세요.
제가 돕겠습니다.
와플.
다 바뀌었어, 다 바뀌었어.
그냥 딜 할게요 이거.
저가 헤드.
헤드 헤드 저가 지금.
백.
예.
그 다음에 재물 혹시 이거 누가 들어가실 거예요?
이거 쓸게요.
이공님 들어갈 수 있나요?
그냥 이 타.
아니요, 저 잘 몰라요.
아, 그럼 제가 아,
오케이, 인파 인파 들어가.
아, 인파 들어가.
이거
여섯 시 보는 중.
나이스. 이거 그거 각자 흩어져서 어, 카운터 저가 생각하세요.
그거다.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이트는.
머리 돌아가면 저가, 안 돌아가면 카운터.
저가 호크 했어요?
좋았어. 비켜드릴게요. 카운터다.
어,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지금 세 번째, 네 번째는 코레기.
카운터. 나이스 딜.
네, 네 번째 콜해줘요.
아, 쳤다. 쳤,
네 번째 인파.
세 번째.
인파? 아, 인파.
카운터, 카운터. 여기, 여기.
일로, 일로, 일로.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여기. 아,
죽여버려.
괜찮아, 괜찮아. 나 봤어.
이거 정면하면서 서포트 케어해줘요.
돌아, 돌아.
호크 기절, 호크 기절, 호크 기절.
아, 죽는다. 나이스.
할 거야.
갖다 줘.
넬라 넣어놨어.
떠드릴게 우리 파티.
넬라 넣어놨어.
아, 좋다.
점프했어.
나이스.
나이스. 열한 시 보는 중?
블랙홀 생각 나올 수도 있어.
저가.
염병력 걸렸어.
헤드 조심해요.
여기 떴어요.
호크요.
빠지고 안으로 딱 붙어요. 그 다음에
저가 헤드 저가.
나이스 백. 나이스.
넣어놓긴 했어요.
호크 뭐야?
제가 감, 제가 감, 열두 시 감. 인파.
좋아요. 나머지는 무력 협카까지 생각.
봤어요?
일각 넣어놨어요 이거.
두 번 터지고 저가 그 다음 협카.
양양
연락까지 했어.
협카.
협카, 협카.
이거 끝나고 협카.
저 못 썼어요.
쳤어, 쳤어, 쳤어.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 했어. 나이스.
됐어, 됐어, 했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시간 줄 거임 이제.
다 끝났어요 이거.
죽여버려.
좀만 버티자.
어글, 어글.
뭐야 뭐야 뭐야.
정면, 정면. 저가.
아 이거 그거 빨웬 파오.
아, 갔다, 갔다, 갔다. 풀정, 풀정.
빨웬 파오.
바이.
파란색 호크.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네.
나머지 딜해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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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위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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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저가까지 생각.
위로 위로 열두 시 뺀다.
자, 누워있어요.
아 씨발.
저가 조심.
아니 나 저 저
연락 넣어놨어. 저거 한번.
됐어.
잠깐만 기상기 아낄게요.
네.
안 바꿔.
안으로. 됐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그 그거 아니에요? 그 뭐야 가디언 모시기 나오고 올라가면.
네,
네,
네.
스킬 다 써요 지금. 어차피 초기화 돼.
오케이.
가디언 나오고.
음식 일어나면 음식 먹고.
일어나면 음식 확인.
음식 먼저.
이 녀석이 대사 치면 쓸게요.
네네네.
카제로스 대사 치면은.
이거
지금
늦었어, 늦었다. 이거 늦었어, 늦었어.
아,
안 됐다, 안 됐다. 이거 피해, 피해. 노란색으로.
이 맞은 사람은 그냥 딜할게요 전.
가서 이거 일각 넣고 그냥 딜하다 줄게 이거.
네, 저도. 죄송 죄송. 아, 내가 실수했다.
따라 따라 따라.
밀었다 밀었다.
아, 나이스. 뭐야?
원트클 뭔데?
원트클? 잠시만 우리
뭔데?
어떻게 했는데?
에? 뭐야?
왜
<laughs> 잠시만.
우리 어제 우리 어제 한 트, 일 트만 더 해볼 걸.
아니 원트클이라고?
우리 다이아몬드 광산이 코앞에 있었잖아.
스펙업 좀 했거든요 저희 파티는.
와씨 원트클은 좀 근데.
그니까
아 이게 원트클을 해버리네.
아 근데 다 진짜 잘하신다.
나 이거 시간 할 줄 알았는데.
아, 데카 있어가지고 부활할라 했는데.
나도 데카 있었는데.
와 근데 마지막에 히든 안 돼가지고 쫄아서 바로 초각 썼는데.
그 대사 나올 때 히든 쓰면 안 되겠네.
끝나 있네.
미리 그냥 올라가자마자 써야겠다.
근데 저거 대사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카제가 공중에 올라가면 바로 쓰면
되네.
맞아, 그래야겠다.
돼요.
누가 대사 칠 때 쓰라 했는데 대사기였네.
네네. 나은 것 같아.
그니까 우리 절망에 빠뜨리려고 있어.
어.
누가.
그러니까 아래 대사가 아니라 카제로스가 말하는 대사를 말하는.